여기는 경상북도 영주. 아침 햇살이 포근하게 내리앉는 고즈넉한 도시입니다. 선비의 고장 영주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소수서원이 품은 지혜와 전통의 도시이기도 합니다. 부석사에서 바라보는 석양은 시간마저 잠시 멈추게 만듭니다. 선비촌에서는 아이들과 함께 한복을 입고 전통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어요. 달콤한 영주사과, 직접 따는 재미도 쏠쏠하죠. 풍기 인삼시장은 활기찬 장터의 정겨움을 전해줍니다. 물이 맑기로 유명한 무섬마을, 외나무다리를 건너는 그 순간 추억이 조용히 스며듭니다. 자연 속에서 힐링하고 싶다면 영주국립산림치유원으로 오세요. 몸도 마음도 쉬어갑니다. 가을이면 펼쳐지는 풍기 인삼축제, 영주의 생기가 넘치는 순간을 함께해 보세요. 자연과 역사, 사람과 맛이 살아있는 곳, 바로 여기 영주입니다. 꼭 한번 놀러오세요.